한두 번도 아니고 거지 같아서 나가려고요?
매년 임대료를 올린 건물주 소진의 가게가 잘 되자 월세를 두 배로 올려달라고 말합니다.
김 사장님, 이번에 월세 2배로 올려달라고 하세요.
요즘에 경기도 안 좋은데 두 배는 너무 심한 거 아닐까요?
그 시각 여름은 언니에게 가게 월세 문제를 말합니다.
언니, 건물주가 우리한테만 월세 비싸게 부른 거 알아?
건물주님이 아프셔서 병원비가 없으시다고 하네. 10% 정도는 올려줘야지.
진짜? 그럼 우리 언니는 언제 돈 벌어서 시집가냐? 힝.
나는 너랑 평생 살 건데. 크크.
다음 날 부동산 주인과 건물주는 월세를 올려달라고 가게를 찾아갑니다.
사장님, 두 배는 심한데 100만 원만 올리는 건 어때요?
김 사장 복비 2배 줄 테니까 시키는 대로 해.
이때 소진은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.
소진 씨, 월세 두 배로 안 올려주면 가게 빼줘야 할 것 같아.
두 배요? 10% 올리는 거 아니었어요? 두 배는 안 돼요. 제발 부탁드려요.
여기 사장님이 아파서 돈이 필요하다네.
요즘 땅값이 올라서 2배도 싼 거야, 아가씨. 내 입장도 봐줘야지.
사장님, 동생이랑 상의해 볼게요.
음식을 두고 나가는 두 사람. 소진은 포장한 음식을 주러 따라 나가는데요.
사장님, 월세 올려서 건물 팔면 복비 두 배 주시는 거 약속 지키세요.
건물 비싸게만 팔면 복비 2배가 뭐야? 안 그래? 허허.
화끈해서 좋다니까 호호.
소진은 건물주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뭔가 결심을 합니다.
아가씨 계약서 가지고 왔어. 사인만 하면 돼.
사장님, 저 계약 안 할래요.
아가씨 월세 좀 오른다고 이 좋은 가게를 나가게? 다른 데 가면 이런 가게 못 구해.
매년 월세 올리고 갑질하시는 거 더는 못 보겠어요.
그 순간 동생 여름이 들어오는데요.
여름씨, 언니가 계약을 안 하겠다네. 좀 말려줘.
제가 계약하지 말자고 했어요. 한두 번도 아니고 거지 같아서 나가려고요?
그렇게 두 사람은 가게를 포기하고 나가기로 합니다.
지까짓 것들이 뭘 하겠어? 다시 전화해서 사정할 거야.
두 자매가 나간 가게는 건물주 갑질이 소문나 아무도 들어오지 않게 되는데요.
사장님 이러다 망해요. 소진 씨한테 전화해서 다시 들어오라고 사정해 볼게요.
부동산 사장은 소진에게 임대료를 깎아주겠다고 제안을 하는데요.
소진 씨, 잘 지내지? 건물주님이 임대료 100만 원 깎아준다는데 다시 들어와서 장사해요.
그 사장님이나 장사하라고 하세요. 저 제 가게 샀거든요.
그렇게 건물주는 망했고 소진과 여름의 가게는 더 대박이 났습니다. 악덕 건물주들이 없는 세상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